안녕하세요, 옆집형입니다. 충땅.
중땅.
네, 오늘의 컨텐츠는 우리 유미가 직접 만들어주는 떡볶이를 옆집형이 먹어보는 컨텐츠를 진행하겠습니다. 그러면 유미 떡볶이 만들 줄 알아? 몰라? 몰라?
몰라요.
처음이야?
내재를 파타.
와, 처음이야. 그러면 저는 나가서 잠깐 식사를 좀 하고. <laughs> 아, 근데 유미 떡볶이 좋아해?
네, 좋아요.
아, 그러면 여러 번 먹어봐. 내 기억에도 몇 번 먹어봤거든? 그래서 아마 이 먹어본 맛으로 기억을 해가지고 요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. 재료는 간단히 어묵하고 떡볶이 한 팩, 다진 마늘 하나 하고 파, 양파, 고춧가루, 설탕. 유미가 꼭 소금이 필요하다 그래서 소금, 액깨, 또 PD가 해주고 남은 돼지고기 양념, 후추, 칠리소스, 케찹, 고추장. 유미가 고추장이 꼭 필요한 걸 알더라고. 자, 그러면은 유미 셰프님 시작하시죠.
네. 에, 기다려.
오. 왜? 머리? 오, 역시 셰프. 어?
음.
조심해, 유미야.
네, 알았어.
빨리 안 해도 돼. 천천히, 천천히. 아니야, 유미 천천히. 괜찮아. 유미가 이렇게 파를 이렇게 써는 거를 보니까 설렁탕이 먹고 싶은 이유는 뭐예요?
유미 스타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Very, very nice. Very pretty.
봤어.
잘 썰어.
유리 유미 알아.
오, 유미 요리할 줄 알아?
응.
유미 요리를 제가 몇 번 먹어봤는데 꽤 맛있는 게 있고요. 맛있는 게 있습니다. 아주 맛있어는 아니야. 네, 꽤 아주 맛있어. 아, 아주 맛있어.
음. Cái này hết luôn hả?
아니, 그 마스터 셰프가 골라야지. 얼만큼을 쓸지는 마스터 셰프가 골라야지. 너무 이제 어떤 떡볶이가 아니고 조금 다른 방향성으로 가면 저나 또 PD가 제재를 한 번 정도 하는 걸로. 오늘 유미의 커팅은 깍둑썰기네요. 네. 그리고 떡볶이?
응.
이거는 진짜로 저희가 뭐 유미한테 떡볶이를 어떻게 만드는지 공부를 해갖고 와서 만들라고 뭐 이렇게 한 게 전혀 아니고 유미가 먹어본 감각 그대로 유미가 여기 기억에서 <laughs> 나와서 손으로 이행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. 장난을 치는 것도 절대 아니고요.
방금 만든 떡인가 봐요.
이게 떡집에서 막 갖고 온 떡이라고 하더라고.
Ok.
오케이?
문.
물.
다?
괜찮아, 유미야. 자신 있게. 유미야, 이거 물 끓일 때 이거 넣으면 더 맛있대.
응? 응. 센서.
이거 깔라 그랬지, 너 이렇게 깔라 그랬지. 이 염티, 염짜.
아.
옆집형 기회 끝났습니다, 이제.
그치, 그치. 나는 이건 최소한의 어떤 깊은 맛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일단 이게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했어. 자, 우리 이거 물 끓는 동안 유미가 노래를 한 곡 하겠습니다.
왜?
유미 노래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장난이야, 장난.
아, 노래?
삐리삐리삐리 파랑새는 갔어도. <laughs>
싫어.
어? 싫어? 알았어, 조심할게. 아, 유미 까게 뒀어야 되는데 <laughs> 까게 자꾸 너는.
몰라, 마.
아, 괜찮아, 마. 오케이, 물이 끓고 좋은 냄새가 나고 있으니 자, 이제 뭘 넣어야 되나요, 유미?
기다려.
아, 고추장. 왜 고추장?
Một cái, 둘, 셋, 셋.
둘, 셋, 셋. 오케이.
진짜?
아, 컴백?
<laughs> 괜찮아.
괜찮아. 맛있겠는데 뭐.
오, 오, 맛있겠다.
맛있겠다, 유미야. 네, 닫겠습니다. 오, 벌써 떡볶이 냄새가 날 수밖에 없겠지? <laughs> 반.
둘,
아, 둘. 아, 오케이.
설탕.
반. 이제 하나. 반 더.
됐어.
백유미네, 백유미. 어?
왜? 박유미? 김유미.
왜 김유미야? 염유미, 코유미, 강유미.
아니야. 아니야. 김유미. 가족 김. 김 가족.
김가족.
유미야, 떡볶이를 만들 때는 떡을 분리를 해야 돼. 여기다가 하나씩. 이거 떡 그냥 먹어도 되나?
아.
그쵸? 금방 나온 거면 그냥 먹어도 되죠.
어? 유미야, 안 그래?
Được hả?
응? 엄청 쫄깃해. 맛있지?
Ừ, 맛있어.
맛있지? 마술이야? 떡을 유미야, 떡을 이렇게 넣으면 정말 떡이 돼.
Hả?
그럼 이렇게 한 덩어리 떡볶이 이렇게 먹어야 돼. 알았어. 와, <laughs> 유미 잘한다. 와,
에?
와, 어묵. 와, 어묵. 맛있어 보여.
무서워.
무서워? 왜 무서워?
간을 보는.
드디어 첫 간을 보는 유미.
맛있어? 마스터 셰프 맛있어? 맛있어? 오케이.
맛있어.
쌍따봉.
유미 생각 떡볶이 매워요.
매워?
어.
그 유미가 이거 4스푼 넣었잖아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
둘, 셋, 넷.
고추장에도 유미야 매운 골드 고추장이라 매운 적혀있네?
안 보다.
나도 안 보였어?
어.
나도 이제 봤어. 나도 지금 봤어, 지금.
먹고 싶어요.
먹고 싶어? 분식물리의 유미님, 마스터셰프 유미님, 떡볶이 오케이라고?
오케이. 에그 있어요?
어? 에그?
응? 질 있어요? 요새 cái gì? Màu vàng.
아, 이거 Korean style.
Oh, really?
넣고. 네, 여기 있습니다. 마스터 셰프님.
와.
냄새 너무 좋아. 기대돼, 기대돼. 아, 유미야 거기 있잖아, 유미 여기. <laughs>
감사합니다.
마스터 셰프 맞아?
진짜
잘 아는데?
한이 언니보다 잘 만드는.
유미야 맛있겠어.
맛있어, 마.
와, 이 제대로인데?
오케이.
오케이. 기다려, 유미야 기다려봐. 잠깐만.
야.
오, 유미. <laughs> 유미 깨도 뿌리는데요? 주문하신 김말이랑
좋아요, 좋아요.
좋아?
순대까지 드릴게요.
제대로 분식 먹는구나, 유미 덕분에. 와, 이거 먹어도 돼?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인스타 업로드 해주세요. 잘 먹겠습니다, 유미.
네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을게요.
왜?
맛있나 본데?
어때요? 맛 없어요?
일단 너무 잘 만들었고 너무 맛있어.
오!
근데 유미가 얘기한 대로 좀 매워. 너무 맛있어. 어?
예.
떡볶이 여러 번, 내가 봤을 때 유미 떡볶이 한 10번은 만들어봤네. 아, 처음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들었다고? 깨까지 뿌리고? 테스트 하나 해보시죠.
아, 또 전 지금
그래도 우리 셋 중에 제일 많이 먹어본 사람이 널 거 아니야.
그렇죠.
예.
유미, 쌍따봉이야 진짜.
쌍따봉.
어때, 어때?
아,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맛있어요.
맞지? 엄청 잘 만들었어. 나는 솔직히 유미가 언제 놀랬냐면 고추장을 먼저 푸는 걸 알았을 때 놀랬어.
유미 잘했어.
네.
너무 맛있다.
어우, 매콤하니 맛있네.
정말 맛있어. 유미 알지? 유미 알지 이거?
알아.
오히려 조금 매콤하게 하니까 이런 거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. 더 맛있네. 아니, 내가 무슨 복에 겨워가지고 최근 들어서 이렇게 나한테 생각해보니까 요리를 많이 해주는 거야, 사람들이. 유미도 해주고 또피디도 해주고. 다음엔 내가 맛있는 데서 직접 골라가지고 시켜줄게.
그 호텔 뷔페.
아, 한번 갈까 진짜? 맵다 근데. 맵긴 맵다. <laughs> 내가 봤을 때 4스푼이 아니라 3스푼 정도만 넣었으면 더 퍼펙트하지 않았을까. 유미가 요리를 잘하네.
맞췄어.
마스터 셰프. 맞아.
맞췄어.
유미야, 다음에 옆집형이 요리해줄게.
응? 다음에. 무서워. 맛있어. 진짜.
아, 또 요리 실력 한번 내가 또 발휘해봐야 되겠네. 안녕.
안녕.
안녕. 맛있게 먹을게요. 부럽지. <laughs>